네, 발베사라고 하는 표적치료제의 이제 기전상으로요. 저희가 몸에 인산이라는 물질이 있거든요. 인산이 좀 축적되게 하는 그런 부작용이 있습니다. 인산이 축적되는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몸에서 인산이 축적되지 않도록 하는 약제들을 저희가 병용하면서 사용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또 다른 한 가지는 저희가 피부 부작용이라든지 입마름이라든지 또는 이제 눈이 이제 마른다거나 좀 따갑다거나 그런 부작용들이 있을 수가 있는 약간 특수한 부작용들이 있는 약제가 되겠습니다.
손톱 발톱에 변형이 오거나 약간 좀 빠지는 경우도 꽤 있고 해서 꼭 요 발베사 같은 항암제를 하시는 분들은 그거 꼭 담당 교수님이랑 상의를 꼭 하시면 좋겠습니다. 이게 꼭 그런 증상이 발생하면.
네, 이게 뭐 손발톱, 뭐 눈, 그러니까 시력, 시야, 뭐 이런 부분들이 다 어떻게 보면 되게 주관적인 증상들로서 금방금방 알 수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환자분 그리고 옆에 보호자분들께서 꼭 주기적으로 잘 모니터링 하시고 저희도 그것들을 꼭 잘 체크하도록 하고 있습니다.